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박선용 담임 목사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힘든 삶을 사십니까? 저도 새벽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면 코로나십구가 속히 소멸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번 주일부터 정부 방역 지침도 따르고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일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부 예배 오전 아홉 시, 이 부 예배 열한 시 예배, 성전에 다 나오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십시다. 성전과 그리고 식당과 카페와 성가대실에 각각 오십 명씩 좌석을 준비하였습니다. 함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성전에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분들과 마음이 불편하신 성도님들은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열한 시 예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두 시 예배는 온 성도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 예배는 수요일날 오후 네 시에 원하시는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참석하지 못한 성도님들은 일곱 시 반에 함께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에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나 구역 예배와 남녀 선교회 모임은 당분간 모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교회학교 예배는 교회학교에서는 예배를 드리도록 성전에서 준비하였습니다. 나오는 어린이들과 학생들은 함께 예배를 드리고 나오지 못하는 어린이들과 학생들을 위한 온라인 영상 예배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당의 식사는 당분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운행도 당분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성가대도 당분간 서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